살다 보면 사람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건 진짜 죄가 아닙니다. 정교하게 씌워진 누명, 그리고 그걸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믿어버리는 세상입니다. 그녀는 평범한 미술교사였습니다. 남편과 딸, 조용한 일상. 하지만 단 한 밤, 남편이 죽어있는 현장에서 발견된 순간 그녀의 인생은 지옥의 입구로 떨어졌습니다. 증거는 없는데, 설명할 수도 없는데, 사람들은 말합니다. 저 표정이 이상하다. 저 태도는 범인 같다. SNS는 순식간에 불타올랐고 언론은 한 문장으로 그녀를 끝냈습니다. 무정한 아내, 남편 살해. 그 순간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세상은 그녀가 범인이라는 결론만 원했습니다. 그리고 감옥에서 그녀 앞에 또 다른 여자가 나타납니다. 세상이 마녀라 부르는 살인자. 그 여자가 웃으며 말합니다. 내가 자백해줄까? 이건 드라마가 아닙니다. 현실에서 여러분도 단 한순간 잘못된 시선 하나에 그녀처럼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. 자백의 대가에 숨겨진 진짜 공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